검단 안단테라는 엘에이치가 발주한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주차장이 무너지는 사고가 있었는데, 그래서 원장관이 일 주년 간담회에서 지에스건설을 향해서 뭐 일 등 기업도 뭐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건설 관리 좀 똑바로 해라 이런 발언을 하셨는데, 그 기사를 좀 보고 생각한 건 뭐냐면은 지에스건설은 일 등이 아닌데 <laughs> 아니 일단은 아, 왜 일 등이라고 하셨을까? 문맥상 top tier 건설사들한테도 이렇게 제대로 뭐 하라는 그런 말로 좀 받아들였고요. 이렇게 아파트 공사 현장 붕괴 사고가 좀 연속적으로 났잖아요. 작년에 광주 화정 아이파크 사고가 났고, 그리고 올해 검단 그 안단테 그 주차장 붕괴 사고가 났고, 그리고 바로 직전에도 서울역 센트럴자이 기둥이 박리가 되는 일이 있었는데, 박리되고 보니까 안에가 허한 거예요. 이것도 <laughs> 지에스 현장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안전사고 문제가 되게 많이 나는 게 뭐 어떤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막 이런 비판들이 조금 나와서, 근데 저도 건설사 출신인데 심지어 건설 현장에서 시공을 했어요. 그리고 해외 현장에서도 있었고 국내 현장에도 있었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이런 사건 사고들이 좀 발생하고 있는지 이거를 좀 구조적으로 설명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오늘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건설 안전사고라는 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설계 자체가 잘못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시공사는 시공을 하는 회사고 설계사는 또 설계사가 따로 있는데, 이 설계 자체가 좀 잘못돼 있다면 어, 그대로 시공을 <laughs> 하면은 어, 건물 자체가 문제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항상 이런 건축물 안전관리 사고가 났을 때는 설계가 잘 됐는지부터 찾거든요. 그리고 설계의 그 도면대로 시공이 됐는지를 찾아서 설계에 문제가 있으면 설계사 귀책으로, 그리고 시공에 문제가 있으면 시공 귀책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시공 중에 사고가 나는 경우에는 어, 시공 관리의 문제라고 그냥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건설 안전 사고고 대부분의 사고가 여기서 발생하는데, 광주 뭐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 같은 것도 보면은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있는데 뭐 소위 삼 일 사이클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과정에서 밑에 바닥 콘크리트 슬라브가 충분히 굳지 않았는데, 안 굳었을 때는 이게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밑에를 받쳐야 돼요. 이거를 서포트라고 하는데, 이 서포트를 한 세 개 층을 받쳐서 가거든요. 근데 그 경우에는 밑에 받쳐진 서포트가 없더라고요. 그 얘기는 어, 슬라브가 충분히 양생되지 않았는데 위에서 공사를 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공사 중에 슬라브가 붕괴되는 사고가 났고, 이거는 전형적인 시공관리 하자 사고가 되는 거죠. 근데 이번에 검단 안단테 사고는 이건 저도 완전 충격이었는데, 왜냐면 얘는 준공이 됐잖아요. 거의 건설이 다 됐잖아요. 다만 그 놀이터 부분에 성토를 하고, 그리고 그 전에 좀 비가 와서 윗부분이 무거워지니까, 무거워지면은 하중을 받아서 응력이 생기는 건 맞는데, 부서지는 패턴을 보면은 기둥만 서 있고 슬라브가 완전히 무너진 걸 보면은 여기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그 기둥과 슬라브를 어, 결속해야 되는 이 철근이 거의 없거나 뭐 되게 누락됐거나 이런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러면 설계 자체에 이런, 이런 것들이 좀 누락이 돼서 시공을 그냥 그렇게 했던 건가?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고, 실제 그 기사를 보니까 이 문제가 처음 나왔을 때 지에스건설이 바로 이거 우리 문제가 아니고 설계가 좀 잘못됐다 이렇게 해서 설계 귀책을 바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한 며칠 지나니까 엘에이치가 그거 설계 귀책이 아니고 씨엠 책임관리공사로 GS건설 너도 하는 건데 어, 철근이 빠져 있는데 그것도 못 찾았냐? <laughs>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조금 가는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좀 더 밝혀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건축물이 붕괴된 패턴을 보면은 어, 힘을 받는 부분에 있어야 될 그런 자재들이 없었다는 거고, 근데 이게 결국에는 약간 설계 문제랑도 약간 연결이 되는 건데요. 공사장에 건물 지어지고 있는 걸 보면은 어, 눈을 사로잡는 것 중에 하나는 철근이잖아요. 이렇게 바닥 슬라브가 있으면은 철근이 똑같이 다 배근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철근도 그렇게 배근 안 돼요. 철근이 어떻게 배근되냐면은 어, 슬라브가 이렇게 있죠. 이제 여기가 뭐 벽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힘을 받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어, 위가 있고 배가 있는데 배가 힘을 많이 받죠. 그래서 슬라브 배근의 기본은 요 배 부분이 힘을 받으니까 이렇게 볼록해질 수가 있으니까 이 볼록해지지 말도록 인장철근을 강하게 배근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쪽 벽이랑 기둥 쪽은 벽이랑 기둥이랑 결속해야 되니까 벽 기둥에도 이런 부속 철근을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 이런 게 빠지면은 검단안단테처럼 붕괴가 되는 거예요. 설계는 이런 식으로 어, 힘을 따라서 최효율 설계를 추구를 해요. 최효율 설계를 추구를 하면은 그대로 시공을 해야 되는데, 시공에서 예를 들면 잠깐 누락을 했다. 그 부분을 좀, 어? 좀 몰라가지고 실수로 아니면 관리 감독을 잘 못해서 조금 누락하게 되면은 그게 만약에 빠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예전에는 소위 그냥 위아래 철근 막 두 줄로 내깔려서 깔아버렸는데, 이제는 딱 그 중요한 부분만 딱 깔았는데 이제 이런 게 누락되고 나면은 완전 큰 사고가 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설계의 효율화와 함께 시공 관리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거꾸로 요즘에는 건설사에 이렇게 시공 관리를 하는 그런 인력풀들이 예전과는 다르게 요즘 건설 현장 기피 현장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아침 여섯 시 반에 출근해서 안전장구 다 확인하고, 그럼 일곱 시에 또 그날의 공정을 다 체크하죠. 인원들 다 체크하고 공정 체크하고 자재 장비 체크하고, 그 다음에 앞뒤 전후로 공정들 다 어레인지를 하고, 이런 거를 다 하면서 그 다음에 또 이제 현장 patrol도 돌아야 돼요. 공사 도면대로 대할되고 있는지 patrol 계속 돌고, 그 다음에 관리 감독하고, 또 즉흥적으로 발생하는 문제들 계속 해결해야 되고, 그냥 하루 종일 현장에 있는데 갔다 오고 나서는 뭘 해야 되냐면 서류 작업을 해야 돼요. 오늘 어느 공정을 했고 어떻게 했고 감리 보고서 쓰고 발주처 대상으로, 또 여기 공무 담당하는 쪽에서는 대관을 대상으로 하는 여러 서류들을 하죠. 그리고 요즘처럼 아까 원희룡 장관님 얘기하셨는데 원희룡 장관님이 일 등 건설사 GS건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럼 또 이제 순찰이 나와요. <laughs> 그러면 높은 분들 어, 시찰이 나옵니다. 그럼 시찰 나오면 현장에서 그걸 다 또 준비해야 돼요. 그럼 내 공정하기도 바쁜데 이게 나오고 일이 막 쌓여가지고 작업 환경이나 근로 여건이 너무 좀 타이트하다 보니까, 그렇다고 연봉을 다른 회사처럼 엄청나게 주냐. 요즘은 그냥 사무직 일반 네쿠라 배당토 같은 그런 기업들도 훨씬 더 높은 연봉을 받으니까 이런 거에 대비해서 건설사 갈 메리트가 떨어져서 요새는 취업의 인기가 떨어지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건설사에 들어와서 신규 관리를 좀 빡빡하게 해야 될 사람이 설계의 최효율화 과정에 제대로 그냥 캐치하지 못하게 되면은 이런 사고가 나는 거예요. 여기다가 하나가 더 있는데, 요즘에 우리나라 건설 현장에 가면은 절반이 외국인 노동자가 됐습니다. 이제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제 지인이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건설하고 있는데 천오백 명이 출역을 했는데 그중에 천 명이 외국인이에요. 그 외국인들 대상 국적도 다 달라가지고 가이드도 매우 여러 말로 만들어야 돼요. 언어 차이도 있지만 일하는 스타일이 좀 달라요. 제가 해외 그 이집트에 있을 때 그 이집션들한테 시킬 때 좀 그랬거든요. 밤에 콘크리트 타설할 수 있게 준비를 해놨으면 좋겠다, 이렇게 딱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콘크리트 타설할 수 있게 준비를 해놔라, 이런 그 지침은 매우 모호한 지침이에요. 뭘 어떻게 준비하라는 건지, 출입구를 어디로 하겠다는 건지, 몇 시부터 치겠다는 건지, 몇 명 친다는 건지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침이 가지 않으면은 그들은 어, 지침이 없다고 생각해서 일 잘 안 하거든요. 아주 세세하게 좀 시켜야 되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한국은 그러니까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알아서 해라, 잘해라. <laughs> 그러니까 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이걸로 끝내버리잖아요. 사수들이 얘기를 할 때. 그럼 어떻게 뭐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건가 이래가지고 했는데, 그 사람이 생각하는 잘과 저의 잘은 달랐던 건데, 어, 저도 일을 받을 때는 어, 되게 구체적으로 지침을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집션들에게 지침을 줄 때 저 역시도 잘 하라고. <laughs> 근데 이게 외노자들이 우리나라 현장에 많아지다 보니까 약간 이와 비슷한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지침 자체가 매우 세부적으로 가야 되는데, 그거를 한국인 관리자들이 외국인과 일을 하, 많이 하지 않은 경험이 적었을 때 마치 저의 과거처럼 한국처럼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또 한국인들은 개떡같이 시켜도 찰떡같이 알아듣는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되게 찰떡같이 알아들어. 그러니까 잘해 이러면은 잘해서 와요. 그러니까 일하는 스타일이 다른 경우에는 어, 개떡같이 말하면 정확하게 개떡으로 알아들어요. 그래서 절대 찰떡이 되지 않아. 이것 때문에 관리 포인트가 매우 많죠. 시킬 때 진짜 자세하게 시켜야 돼요. 외국인 노동자가 현장에 아주 많아졌을 때 언어와 함께 일하는 그 소위 관행 관습이 다른 거, 이런 부분이 진짜 엄청난 관리 포인트고, 점점 시공관리가 힘들어져서 그 시공관리를 해야 되는 사람들에 대한 처우 아니면 근로 환경 이런 게 안 좋잖아요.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그 이상과 현실의 괴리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종합하면은 설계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효율화로 가고 있고, 시공은 어, 관리 포인트가 더 많아지고 있어서 매우 복잡해지다 보니까 그 이게 벌어지는 거예요. 이 벌어지다가 어느 하나 missing을 하게 되면은 이 설계가 너무 최효율로 가다 보니까 그 부분이 덜렁 빠지게 되고 이렇게 약간 말도 안 되는 붕괴사고 같은 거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어, 설계에도 안전율이라는 게 있어요. 뭐 대충 이렇게 빼먹어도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안전율이라는 게 있는데, 이번에 검단안단테 붕괴를 보면은 그 안전율이라는 게 무색할 정도로 한 방에 주저앉은 걸 보면 정말 상당한 부분에서 실수가 있었던 것 같고, 지금 건설사의 그 시공관리 부분이랑 이거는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건설사들이 그러면은 여러 가지로 막, 아, 우리는 설계가 아니고 우린 뭐 내가 시공을 <laughs> 하는 사람이지 뭐 내가 설계 캐드 치는 사람이냐? 이렇게 되게 항변할 수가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 국내 건설사들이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주택시장 호조 속에 영업이익 레벨이 그 전까지는 연간 사천억도 안 됐었는데 지금은 정말 웬만한 건설사들은 연간 영업이익이 어, 팔천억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과거 대비해서는 영업이익 레벨이 두 배로 올라갔어요. 직원 수도 늘어났고, 그래서 직원들에 대한 처우 개선이나 이런 것도 되게 해줄 만한 그런 어, 체력이 됐는데, 이익이 이렇게 늘어났을 때 건설 안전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오늘의 결론, 건설회사들이 돈을 벌었으면 건설 시공 관리에 돈을 좀 쓰자.